네, 안녕하세요. 9월 9일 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어제 복된 주일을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또 새로운 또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합니다. 우리의 가는 길, 우리의 걸음걸음 주님께서 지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마땅히 해야 될 모든 일들 잘 감당케 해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며 덕을 끼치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온 교우들 하나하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며 든든히 믿음 가운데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연약한 우리 모든 성도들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한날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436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으면. 네, 436장 부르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마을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맛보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요한복음 17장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로 5절까지 여러분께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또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5절까지 봉독했습니다. 네, 우리 오늘은 영생이란 무엇인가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요한복음 13장부터 15장까지를 우리가 다락방 강화라 그렇게 말하는데, 그 중에서 요한복음 17장을 가리켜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라 그렇게 말합니다. 바로 요한복음 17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기도했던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헤어져야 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을 떠나시기 전에 아버지 하나님께 제자들을 돌보아 주시도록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시면서 제일 먼저 언급하신 것이 바로 영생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2절 말씀 보게 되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3절에 17장 이 3절에도 같은 내용이, 비슷한 내용이 나와 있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라고 말했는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어떤 개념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영생이란 무엇인가? 영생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생 그러면 일반적으로 영원히 사는 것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여러분, 이 영생의 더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라고 했죠. 예수님께서 어떤 자세로 기도했는가 우리가 볼 수 있죠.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우러러 본다고 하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의미죠. 창조주 하나님, 유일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말이겠죠. 시편 25편 1절에도 다윗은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고 했고, 시편 123편 1절에서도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을 헬라어로 안스로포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이 안스로포스라는 말은 위를 바라보는 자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존재로 그런 특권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 땅의 모든 짐승들은 다 땅을 바라보고 살지만 인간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이제 이 에덴 동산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죄를 짓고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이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59장 2절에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어서 이를 듣지 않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엄청난 간격을 내었고 건널 수 없는 그런 간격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리켜 성경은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은 세 가지죠. 첫째는 육신적인 죽음이 있고, 또 둘째는 영적인 죽음이 있고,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 보게 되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성경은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은, 믿지 못하는 분들은 영적으로 죽은 존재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면 영원한 죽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는 것을 방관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을 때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죠. 여러분, 영생을 얻었다고 하는 말은 인간이 위를 바라볼 수 있는 존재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존재로 다시 회복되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바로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인 것입니다. 둘째로 영생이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영생 그러면 보통 생각할 때 영원히 사는 것, 이런 시간적인 개념으로 생각을 하죠. 물론 이 영생에는 시간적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관계적인 개념입니다. 영생은 바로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 이 안다고 하는 단어는 막연한 앎이 아니라 바로 경험적인 앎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경험적인 앎이란 무엇인가? 이 청춘 남녀가 결혼을 위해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서로에 대한 정보를 주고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가지고 서로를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끊임없이 이 교제를 통해 서로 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결혼해서 함께 살 때 서로를 진정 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다고 하는 것은 경험적인 앎을 의미하죠. 이 안다고 하는 말이 히브리어 야다인데 이 단어가 창세기 4장 1절에서는 동침한다는 의미로 그렇게 쓰였습니다. 여러분, 영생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하나님을 알되 경험적으로 깊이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인가? 하나님은 영생 자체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3장 20절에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라고 했고, 디모데전서 6장 16절에는 하나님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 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만 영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 우리도 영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영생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영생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우리 주님으로 믿을 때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아직까지 영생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는 분이 계신가요? 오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영원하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되고 우리도 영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진정 하나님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고 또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면, 안다면 우리는 그 관계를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을 계속 알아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평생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삶의 최우선순위로 생각하고 그분께 예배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더욱 철저히 그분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1장 12절에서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면서도 영생을 누리며 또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영생이신 하나님을 알게 되시고 또 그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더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영생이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또 나도 영생을 누리게 하신 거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치 않으시는지 우리는 하나하나 알아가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더 깊이 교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